마법사 씨도 안녕하세요. 끼순이님도 안녕하세요. 플라멘코 씨도 반갑습니다. 아, 공룡의 왕은
비나님 일거수일 투족이 에타에 기록돼서 커뮤니티 만들어지고 있다 해서 계정 샀어요.
근데 뭐 저도 에타 그래가지고 그 재학생 인증해가지고 한번 들어가 봤는데 제 글 거의 없던데?
잘 볼게요.
저도 궁금해가지고 한번 들어가 봤거든요. 야, 근데 별로, 별로 댓글 몇 개 없던데? 뭐 약간 분위기가 몇 명이서 그냥 글 도배하고 나머지 애들은 이제 어 그래서 서렌더가 누군데? 그 써누 약간 그런 분위기던데? <laughs> 나 자전인데 김정수는 누구임? <laughs> 봐봐. 별로 딱히 그냥 어 그래서 김정수가 누구임 이런 분위기라고 약간. 서렌더 마주쳤을 때 대응법. 야 뭐해, 던파하러 가자. <laughs> 뭐야 이거. <clears throat> 정수씨 비밀 게시판 들어가 보셨나요? 아? 비밀 게시판 뭐야? 어? 십구? 뭐야 이거? 전남친 향수. <laughs> 야 뭐야 이거? 여자친구랑 결혼식 어, 뭐야 이거? 어, 어허허. 어허허. 아는 여동생, 여동생이 술 먹고 고백하길래 사귀고 싶은 마음은 없지만 알아가 보자고 한 후에 그날 자고, 아? 여태 두 번 만났는데 세 번째 만남 때 관계를 확실히 한다는 말에 고민 중임.
니마 너의 아빠예요.
<laughs> 아, 약간 저는 이제 나이 서른 살이니까는 약간 이렇게 스무 살 애들 고민하는 거 보면 약간 좀, 어, 귀여워요. 약간 풋풋하고 약간 나도 스무 살 때는 저런 고민을 했었던 것 같은데 이제 약간 나이 들어서 보니까는 약간 어, 귀엽다 약간. <clears throat> 아, 음, 아니, 아니야. 뭐, 왜, 왜 물음표야? 왜 물음표야? 왜, 왜 물음표야? <clears throat> 님 애아빠예요?
토크에 방해되지 않을 만큼 작은 배경음악으로 응나유키 틀어주세요.
왜, 왜, 왜? 아니, 저랑 똑같은 고민을 했다는 게 아니라, 저 약간 그냥 이런 뭐 약간 이런 뭐 연애 고민 이런 거 있잖아. 그런 거 그냥 두루뭉실하게 말한 거예요. 스무 살 때 하스스톤만 처해놓고 뭔 고민이요. 근데, 음, 저는 첫 연애를 스무 살 때 했거든요, 제가. 스무 살 겨울쯤에 했는데, 그래가지고 그 스무 살 때 월챔 <laughs> 그 한 해 동안 포인트 뼈 빠지게 모아놓고, 그 다음에 이제, 어, 그 월챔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그때 연애를 시작해가지고, 어, 포인트 다 날렸죠. 그냥 연- 예선은 바로 떨어져가지고. 아, 토크에 방해되지 않을 만큼 작은 배경음악으로 응나유키 가능한가요? 숙녀입들 다 나간다고? 야, 숙녀입들 좀 <laughs> 나가줬으면 좋겠는데, 근데 솔직히 말하면은. <laughs> 아니, 나는 그 대학을 좀, 난 이제 대학 생활에서의 김정수와 숭실대에서의 김정수와 이 치지직에서의 김정수는 조금 이 구분 짓고 싶단 말이야, 나는. 그거를 구분 짓지 않으면 내가 대학 생활에서 그, 어?
김정수 스무 살에 한일 드루이드 유저 야미포 인생 개라고 욕하기 누가가미로 싸우는 롤 갤러한테 애들로 서로 손잡고 야스해하기 이응
얼굴을 들고 다닐 수 없거나 아니면은 치지직에서 방송할 때 이제 옛날처럼 막 텐션을 올릴 수 없거나 어? 그래 버리니까는 아, 저 어제도 그래가지고 그 카톡으로 티붕이 분 중 한 중에 한 분이 어, 정수씨 저 자전인데 학식 좀 사주실 수 있나요? 그래가지고 학생식당 가서 먹었는데 둘이서. 근데 학생식당 이 디피되어 있는 메뉴 보면은 뭐 먹었냐면은, 아니 그 디피되어 있는 거는 되게 맛있어 보여가지고 스팸 김치 덮밥 먹 김치 볶음밥 먹었거든요. 스팸 김치 볶음밥이라서 먹었는데 스팸이 진짜 완전 한 한 조각? 이 스팸 한 조각을 약간 이렇게 사- 정사각형으로 잘라가지고 그래가지고 한 여덟 점 정도 있고 그게. 그리고 김치만 존내 많고 밥도 적어 심지어는. 그래가지고 그거 먹으니까 배가 진짜 한 오분의 일 정도 차는 거야 진짜로. 이숑키는 대학 들어가더니 식대도 하네. 엑셀은 언제 하냐? 엑셀은 지금도 하고 있는디. 지금 <laughs> 그 교수식당 있다던데. 교수식당? 교수식당 한번 가도 되나? 나 솔직히 근데 신입생들이랑 비교했을 때 신입생들이랑 나이 차이가 열 살인데 교수님들이랑 나이 차이도 열 살이잖아 솔직히. 그러면은 나 정도면은 교수식당 들어가도 되지 않나? 내 나이가 사실 교수랑 어? 신입생의 그 사이인데? 뭐 젊은 교수님 나랑 비슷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진짜로. 야, 근데 교수식당도 돈을 내야 되는 건가 그럼? 님 개총 엠티 갈 거임?
님 개총 엠티 갈 거임?
개총 엠티가 뭐야? 어. 아, 개총! 뭐야? 개총이 뭐야?
정수씨 숭실대 애타봤는데 숭실대 여학생들이 키순이 됐다는 거 아시나요?
숭실대 애타봤는데 숭실대 여학생들이 <laughs> 야, 뭐, 뭔 소리 하는 거야. 음. 아, 숭미 분들 좀 죄송한데 그, 그, 그 별로 재미있는 방송은 아니니까 여기가. <laughs> 죄송하지만은 그 <clears throat> 주말에 하실 때도 많을 텐데, 아, 이제 다른 방송을 가주셨으면은. 야, 근데 되게 대학교에 신입생들 중에서 되게 잘생기고 예쁜 사람 되게 많더라 진짜로. 이 약간 숭실대가 나는 좀 진지하게 약간 숭실대의 미래에 대해서 걱정이 들었어. 왜냐면은 이게 숭실대 평균 외모를 보면 이제 그 학교의 이 학력 수준을 볼 수 있는데 이제 아니 이 키가 일단은 내 생각에 남학생들 키가 평균 키가 나보다 큰 것 같아 진짜로.
김정수.
백칠십팔 정도 되는 것 같아. 내가 키가 백칠십칠인데 이게 요즘에 약간 키높이 신발 이런 게 유행이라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진짜 평균 키가 한 백칠십팔 되는 것 같아 진짜로. 다 잘생기고 다 애들 막 예쁘고 막 어? 그래서 약간 숭실대의 미래가 조금 걱정되는 것 같습니다.
애국 숭실은 라카츠 없는 깨끗한 학교입니다. 많이.
아! 근데 저번에 방송할 때 그 예쁜 여하구들 막 <laughs> 어디서 어디 가면 볼 수 있다 그랬더라? 야, 누가 꿀팁 알려줬었는데 예전에 숭실대 선배님이.
수야는 아내는 있지만 남편이 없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아, 뭐 제가 보겠다는 건 아니고요.
노력해보거라.
그 동기들 소개시켜주면 좋으니까는. 제가 보겠다는 게 아니라요. 저 동기, 동기들이 있으니까는 저 지금 벌써 동기들 친구 한 네 명 사귀었, 다섯 명 사귀었어요. 저 지금 벌써. 야, 어제 밥 같이 먹은 티붕이는 신입생인데, 신입생인데 나이가 스물네 살이래. <laughs> 그래서 그 친구도 이제 좀, 어, 친구들 사귀기 힘들다고 하더라고. 약간. <laughs> 반말하냐고? 야, 나랑 여섯 살 차이야, 그래도 스물네 살이면.
아니 이게 근데 대학교에는 사물함 이런 게 없나?
놀자요. 정순신 멀티로 쓰세요.
난 당연히 고등학교를 생각하고 약간 뒤에 일, 일 인당 일 사물함 이런 거 있을 줄 알았는데 사물함 이런 게 없어가지고 나 전공책 이런 거 놓을 데가 없어.
니마 저소림 파는데 숭실대 가면 감사 숭실?
나 지금 나 지금 전공책 이거 어? 뭐야? 나 이거 샀다고 나. 아, Discrete Mathematics and its Applications 이거 샀는데 이거 책 두께가 무슨 이만해. 이거 이거 어떻게 들고 다녀 이거 어쩔 거야 이거. 이거 왜 사냐고?
커서 그런데 숭실대 찾아가도 되나?
근데 이거 나 사니까는 이 동기 애들이 나 되게 이상한 사람 생각하더라. 취급하더라. 피디에프가 있는데 이걸 왜 사니? 근데 나는, 나는 피디에프로 공부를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저분 대학 평판 관리한다고 나무 위키 논란 문서 통으로 삭제하셨다던데 지에스단 기역 이응 이응?
<laughs> 근데 피디에프로 공부가 되나? 근데? 나 수능 공부할 때 피디에프 그, 어, 좀 뭐, 다운로드 몇 개 받긴 했는데, 나, 근데 그거는 모의고사니까 뽑아서 이렇게 하면 되긴 하는데, 이거는 근데 전공책이잖아. 전공책은 근데 피디에프로 하면 공부 집중이 안 될 것 같은데, 근데. 그럼 네가 자료를 에이포로 복사해. 에이포로 복사를 어떻게 해? 아, 그래. 이거를 들고 다니면 바보야, 여튼? 그럼 이거를 그냥 몇 페이지씩만 이렇게 그냥 몇 페이지씩 찢어가지고 갈까?
저런 깨끗한 모습에 이십오 학번 애기들 눈 돌아가겠다. 너 잘하고 있다.
<laughs> 아니, 찢으면 안 되는데.
킵고잉 대학.
찢으면 이거 못 팔잖아. 나 이거 이만 원 주고 샀다고. 근데 이거 니마, 님들아, 저 십삼만 원짜리인데 그, 어?
님 집엔 요즘 공책 들고 다니는 교수님이 대학원 끌려 왔나보네.
이만 원에 샀어요, 저 이거. 중고거래 해가지고. 그리고 심지어는 이거 사시면서 다른 교재도 있는데 그거 안 팔려가지고 주신대요, 저. 아. 아니, 근데 저 대, 대학 그 보신 분들은 보셨겠지만은 대학 <laughs> 일기를 하나 썼는데 제가 심심해가지고 뭔가 약간 새내기가 돼가지고 대학교
근데 나 이십 년 오빠라고 부르기도 이상할 텐데 동기들 뭐라고 부름 삼촌이라고 부르나?
정수야, 너 학생 얘기 절대로 내지 마라.
생활을 하다 보니까 좀 되게 신나더라고요.
난 일 학년 때 뭣도 모르고 엠지 닮은 서기년한테 오십만 원 뜯겼다.
되게 신나고 약간 막, 어? 설레이고 막 하고 싶은 말이 많아가지고 근데 또 방송은 키기 싫고 피곤해가지고 그래가지고 대학 일기를 하나 썼는데 이 대학 일기가 무슨 펨코 포텐을 갔다던데.
시옥. 수씨 진지하게 저걸로 공부할 거면 학교 옆에 김재봉 가서 공부나 하세요.
그래가지고 저도 한번 들어가 봤거든요.
아니면 그냥 책상에 박아놓고 데코하시던가.
들어가 봤더니 무슨 조회수가 삼십만 회던데 거의 댓글이 오백 개가 다, 달려있던데. 나 이제 뜬 거야. 그러면 이제 나 뜬 거냐?
준우씨 그거 요새 가게에 돈 주고 맡기면 책 자른 다음에 전 페이지 스캔 떠서 피디에프 파일 주고 학원 쪽에서 책 스프링으로 제본해줘요.
근데 학교생활 접고 방송할까 이제? 나 뜬 거야? 나 그냥 전업 스트리머 할까 다시? 장난이고 저 지금 이제 대학생활을 착실하게 하기 위해서 아, 이것도 샀습니다. 미분 적분학. 아, Calculus. 아, 이거 샀습니다.
저도 복학하니까 후배들은
아하. 야, 근데 이 미-, 미분적분학 책은 나는 책을 처음에 피면은 이 지은이를 먼저 보거든? 근데 지은이를 보면은 다 숭실대학교 수학과 교수님들이래 다. <laughs> 근데 이 숭실대학교 수학과 교수님들이 쓰신 책으로 이거를 전공책을 하는 거 약간 뭔가 약간 어 숭실대 <laughs> 향후에 이런 거 아닐까 약간.
약간 숭실대 카르텔 이런 거 아니야? 음. 아, 이거다 이거.
네, 영인 세매 등이 있습니다.
야, 조회수 이십육만 회, 추천수 오백이십팔 개, 댓글 사백오십오 개 달렸더만은.
감사합니다.
아, 오늘의 떡밥 윤석열 대통령 석방! 아, 이 테슬라 고점 대비 사십오 퍼센트 급락. 삼. 인터넷 방송 소위 엑셀 방송 세무조사 예정. 아? 진짜예요? 야, 그러면은 나도 세무조사 들어오는 거야, 그러면은?
배태우씨 발로란트 우승.
야, 뭐야 이거. 아, 하스스톤 레전드 아닌가? 하스스톤 프로게이머 중에 고학력자가 많아서 서렌더 당연히 고학력자일 줄 알았는데 고졸이라 놀랬던 기억이. <laughs> 하스스톤 참 재미있는 게임이었지. 아, 초창기 돼지 새끼들이 게임을 <laughs> 재미있게. 야, 표현이 되게 직접적이, 직설적이시네. 돼지 새끼들이 <laughs> 게임을 아, 재미있게 함. 음. 야, 의외로 약간 반응이 되게 좋더라고, 나는.
그런 사람한테 투덜대지 마로 엑셀 당했는데 경찰 아저씨 여기에요.
펨코 약간 반응 좀 무서웠는데 클릭하게 그래가지고. 야, 근데 승유입이 내 생각에 한 삼백 명은 되는 것 같은 게, 이게 분명히 이 멤버 수가 천사백 명 정도밖에 안 됐었는데, 근데 갑자기 천칠백 명이 됐어.
와이엠씨에이 초등생이
무슨, 보시면은 일관 현황 들어가면은, 보시면은, 이 갑자기 숭유입 분들 삼월 오일부터 들어오기 시작해가지고, 야, 원래 방문자가 삼천 명 정도였는데 만 칠천 명이 들어와가지고 지금 <laughs> 야, 숭유입들이 진짜 많아지긴 했어, 이게.
꺼서 이뇌 및 마스코트 미니 개조기에 아주 야릇한 짤이 많다.
아! 저 잠시만요. 저, 저, 저 생각해보니까는 저 숭실대 어제 숭실대학교에서 어, 숭실대생이라면은 필수적으로 사야 되는 거 하나 사왔거든요.
으흐 출처장소 아카이브.
잠시만 기다리세요.
일렬 좌석.
아, 숭실, 숭실인이라면 모두 다 이제 어, 일 인당 하나씩은 구매해야 되는, 아, 숭실대학교의 마스코트, 아, 이름하야, 아, 숭, 슝슝이.
돌비언들은 이제 늙어서 울림레이 하는데 싱싱한 표정들 모셔서 방송 오래 해야 해.
<laughs> 슝슝이는, 어, 이 새끼 뭐지? 젖소인가? <laughs> 아니면은 <laughs> 염소인가? 어, 무민인가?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슝슝이는 백마입니다. 보시면은 뒤에 갈기가 이렇게 있고요. 숭실대학교의 상징인 이 백마를 이 마스코트화해서, 아, 바로 슝슝이, 슝슝이 여기 뒤에 보시면, 아, 슝슝, 아, 숭실 University 이렇게 적혀, 적혀 있습니다.
저거 올해 왜 저따구로 나왔냐 맨날 또 웃었는데.
정수야, 네 나이 서른인데 하마 인형 쳐들고 뭐 하는 짓거리냐?
수야니 나이 삼십이나 하마인형 쳐들고 뭐하는 짓거리냐.
야, 이거 얼마일 것 같으세요? 그래서 숭실대 인형 진지하게 왜 사용감 있냐고? 아, 이거 태호한테 줬는데 태호가 아침에 딸기 먹고 얼굴에다가 피칠해놔가지고 <laughs> 얼굴에다가 무슨 딸기 칠해놔가지고 내 물티슈로 빡빡 닦았어 진짜로.
숭실대 마스코트 슈아를 절대 픽시브에 가서 슈아를 검색하지 마세요. 슝슝이가 슈아를 아주 고... 아셨죠?
택포 이천 원? 삼만 원 넘으면 숭실대 신고한다고? 야, 그래서 이거 얼마일 것 같으세요, 이거? 진지하게, 이거. 이거 저 그 배송비는 없습니다, 따로.
안녕하세요. 숭실대 이십삼 학번이고요.
저는 그 기념품 샵에 들어가서 이거 주세요 해서 사왔기 때문에 삼만 원?
어제 교양에서 봤는데 뒷자리에 앉아 계시다 사십 대 미모 교수님 들어오시자마자 맨 앞자리로 황급히 짐을 미시더니 이마 몸매.
근데 그 점을 감안하셔야 되는 게 이게 이 슝슝이의 판매 수익은 모두 이 숭실대학교 재단에 들어가서 숭실대학교를 더 어, 위대하게 만드는 데 사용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돈을 낼 만한 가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천 원 드릴 테니 이거, 야, 이거 어떻게 천 원으로 세 개를 줘요. 이거 가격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 만 삼천 원!
야 교수님 서울대 따라가지 마라. 숭실대에 가입생인 교수님께서 김정수의 금치 사건 복수하려고 탈당하고 계신다고 들었다.
합리적인 가격 만 삼천 원! 이 게다가 수익은 전부 숭실대학교 재단으로 들어가서 이 숭실대학교 캠퍼스를 더 아름답게 꾸미는데, 그리고 숭실대학교의 교육 수준을 높이는 데 사용되기 때문에. 왜 흠이야? 택포냐고? 아니, 나 이거 직거래한 건데. 뭔 재단 이사장님 술집 가시는데 쓰여.
서울대 굿즈는 보면 대개 볼펜 노트나 서울대 의자 유명하던데 숭실대는 저런 저학력 십탱구리를 만원에 팔고 그걸 또 사는 사람이 있구나.
서울대 굿즈는 보면 대개 볼펜, 노트나 서울대 의자 유명하던데. 저학력, <laughs> 저학력 십탱. 아니, 저학력 십탱구리라뇨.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이... 야, 근데 이게 이 의외로 태호가 되게 좋아요. 저는 사실 이거 태호, 제가 좋아서 산 게 아니라 태호 주려고 샀거든요. 근데 태호가 이거 되게 좋아해요. 태호, 태호가 여기다 맨날 뽀뽀해가지고 지금 입술 쪽은 맨날 축축해요, 지금도. 여기 입술 쪽은 되게 축축해. 맨날 이렇게 뽀뽀해가지고. 그리고 맨날 안아 안아 해주고. 태호도 숭실대 가야겠다고? 아, 그거는 좀 <laughs> 그거는 그거는 조금 <laughs> 그런데.
근데 보면 볼수록 몸매가 좋긴 한데
<clears throat> 야, 근데 이게 좀 억울한 게, 아니 물음표가 아니라 이게 와이프는 연세대를 나왔잖아. 나는 숭실대를 뭐 나오진 않았지만 들어왔고 지금.
정수야, 너 캐릭터 팔려온덕과 국회의원이었던 거 숭실대생한테 자랑이냐?
근데 만약에 숭실대가 이제 공부를, 아니, 숭실대 아니, 서, 서, 태호가 나중에 커서 공부를 못하면은 이게 누가 봐도 이게 아빠 유전자 받아가지고 아빠
그거는 자랑할 만한데.
혹시 시험 기간에 영스터디 윗미 해주시나요?
때문에 공부 못한 애라고 할 거 아니야, 사람들이. 아니 근데 순수 지능만 보면은 내가 진짜 월간 김정수보다 머리가 더 좋거든, 진짜로. 내가 공부를 안 해서 그렇지? 내가 고등학교를 자퇴해서 그렇지. 순수 지능만 보면은 진짜 내가 월간 김정수보다 좋단 말이야, 진짜로. 저 서렌더예요, 님들아. 저 하스스톤 상금 랭킹 일 위 저 서렌더예요, 저. 예? 아니 진짜 순수 지능만 보면 내가 더 높다고, 내가 진짜로. 아니 근데 약간 사람들의 일반적인 이 고정관념적인 시선에서는 만약에 태호가 나중에 공부를 못하면 좀만 못해도 막, 아, 저 사람 어, 아빠, 아빠 닮아가지고 못하는 건가?
레이튼으로 변경해라.
뭐 이러면서 약간 좀, 어, 편견을 가질까봐 나는.
저
<laughs> 나는 그게 좀 걱정돼 지금 벌써부터. 어. 야, 대학원이라도 들어갈까 그냥?
정수씨 정수씨 저 정수씨 복귀한 거 이제 알았어요.
대학원이라도 들어가서 어?
대체 얼마나 손해본 거예요 시발.
이 학, 학벌은 딸리지만 학력으로 찍어 누를까 그냥? 이 대학원 들어가면은 결국 어? 들어가서 박사 따면은 내가 학력으로는 찍어 누르는 거잖아.
하스스톤 없어지면 아무것도 아닌 김정수 되는.
야, 이 개생큐야, 너 하스스톤의 황제 상금 랭킹 일 등 서렌더야.
야이 개생피야, 너 하스스톤의 황제 상금 랭킹 일 등 서렌더야.
거기서 그럴 놈이 아니란 말이다. 빨리 정자정자 동전 던가하러 돌아와라.
거기서 그럴 놈이 아니란 말이다. 빨리 정자정자 동전덩가로 돌아와라.
빨리. 아, 하스스톤 포에버.
빨리 하스스톤 포에버.
뭔 정정동덩이요. <laughs> 아으, 아으, 덩, 덩평 뭐야. 정수야, 너 레이트 나는 거 보려고 우리 할아버지 계속 거실에서 기다리고 계신다. 빨리 안 키고 뭐하냐. 아, 근데 오늘 레이트는 <laughs> 아, 레이트는 당분간은 난 안 할 것 같고요. 오늘은 하스스톤으로 일 부 대학서를 풀어보고 이 부로는 하스스톤을 하려고 왔기 때문에.
この番組はご覧のスポンサーの提供でお送りしました。